안녕하세요, 한빛TV예요. 저번에 SKT 관련, SK텔레콤 관련 정지 해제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거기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댓글에 물어보신 부분들을 한번 답변을 쭉 해볼게요. 1번 질문입니다. 네, 정지를 풀 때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다 인증 후에 인증번호가 전송되었다고 뜨는데 인증번호가 폰으로 안 옵니다. 네, 이를 어떻게 하죠? 요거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일시정지 신청 후 해제를 시도하면요, 정지 휴대폰에 인증을 시도하시면은 당연히 안 오겠죠. 일시정지 후 티월드를 통해서 정지 해지 시에는 휴대폰 인증 또는 아이핀 인증, 공인인증서 인증 중에 1 택해야 됩니다. 다만 당연히 정지 <laughs> 중 회선에 문자 수신 불가능하겠죠. 뭐 아이핀 인증이나 공인인증서 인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다른 회선으로 휴대폰 인증이 필요하겠죠. 네, 요거 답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궁금한 질문 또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2번 질문입니다. 네. 회선 정지 떴는데 유심기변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요? 네, 현재 전화는 되고 요금은 냈는데 왜 그럴까요? 네, 요거 회선 미인증 회선으로 회선 정보는 확인이 잘 안되니까 뭐 이 정지 여부 및 사유 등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114 요거는 전화 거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3번 질문. 2번 질문은 제가 답변을 제대로 못 드린 상태고요. 3번 질문은 해외에서 차단 해지하는 방법 알 수 있을까요? 네, 요거는 해외에서 어떤 차단 해제인지가 정확히 알 수가 없죠. 현재 해외 체류 중이시라면 번거로우시더라도 로밍센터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82로 해가지고 로밍센터 걸면 되는데 24시간 상담 가능하니까요. 요거 발신 무료니까요. 오토다이얼을 미탑재하셨다면 0번을 길게 누르시고 아니면 이거 114 통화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건 답변이 됐죠. 원래 24시간 됐다. 원래 이런 식으로 거의 114로 전화해 보시면 거의 다 모든 핸드폰 114로 전화하면 고객센터로 연결됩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고, 네, 4번 질문입니다. 네, 뭐 다량 발송 불법 스팸 문자 신고 안내로 스팸 접수된 상태인데 몇 월 며칠부터 예를 들어서 뭐 8월 23일부터 정지 예정이라고 이렇게 문자가 떴다, 절 도와달라 이런 문자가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네, 스팸 발송으로 이용 제한 및 정지 예정 시 예외적으로 제한 해제를 처리해 줄 수는 없죠. 다만 회선 이용 정지 상태로 몇 일 0시부터 순차적으로 정지 해제 된다고 합니다. 바로 0시부터 해제 해 뭐지? 순차적으로 정지되고 나서 31일째 00시부터 해제가 다시 풀린다 이 뜻이네요. 30일 참으면 해제가 된다 이건데, 추가 스팸 신고 접수 시 스팸 정지 처리, 불법 스팸 전송자는 또 KIIT에 등록돼서 이동통신사 1년 가입 제한이 걸린다고 하니까 스팸은 보내시지 말길 바라겠고요. 그 문자 내용에 몇 가지 뭐 그 사유 등을 적어서 거기 제출하면은 면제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 부분은 그렇게 해결하시면 되고, 진짜 스팸을 보내셨다면 스팸은 보내지 않으시는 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TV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